와, 지금 개빡세졌어.
별밤은 이거, <laughs>
다 버려.
아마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 이거 진짜 멸망전인데? <laughs>
<laughs>
진짜
젠파에서 제일 강한 사람들 아님?
Battle one, start!
오케이.
네.
나 바로 넘어감.
쟤네 진짜 젠파에서
하나 컷. 부활, 부활. 박효신 부활 뺐어.
확인, 확인.
별 내리는 범도 부활 뺐어.
오케이.
그만 때려봐. 나 정팔, 정팔. 나도?
나 정팔 막 계속 맞는 중.
아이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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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태클!
어,
진화성이다.
나 형. 오케이.
나 자전거.
아, 씨발년아. 그만 때려.
끝이에요.
오케이, 하나 컷.
Battle over.
나이스!
와, <laughs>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할만해.
알만해. 비빌만해.
이거만 하다.
Battle two, start!
내 섬에 아무 생각 없이 오거든? 한 번씩 내 나무 긁는 거 보이면 그냥 긁어도 돼.
아, 나 등 깨졌다.
하나 컷! 아! 별내, 어, 뭐야! 아, 나 부활. 아, 벌써 빠졌다.
근데 뭐야, 변이랜밤 파티 없어, 노예벽. 부활, 부활도 뺐어.
별밤?
아, 별, 별밤.
나 정, 정팔 가야 되나? 와, 개 아파.
아, 안 돼!
아, 아깝다.
와, 너무 아픈데?
아, 나 죽었어. 아니, 이게 지금
짧게.
아, 진화성이 오바네.
끝이에요.
와!
아, 씨, 아, 부활했지.
부활했네요. 각오하세요. 끝이에요. Battle over. 잊지 않겠어.
자전거 빡센데?
아니, 그, 박효신 거 그거, 그게 좀 아픈데?
Battle three.
그, 검, 그 이름이 뭐더라?
타격?
찔게, 형?
피
아, 이 대식이 이거 빡쳐. 충실람. 회복이 있어.
아, 안 돼!
진화송?
와! 박효신 피 없는데. 아, 자전곡이 나밖에 없구나.
아, 씨. 어디야?
섬, 섬 둘. 아, 까비!
해골 해골 해골.
아, 형, 그냥, 베일제로 올래?
아.
베일제 자전곡 있어. 자전곡 쏴. <laughs>
각오하세요.
씨발놈이야. 꺼져봐.
다 끝이에요.
어, 거기 있어. 이거 새끼 먹고. 오!
야!
아, 씨.
Battle over.
아니, 얘네 스피드도 존나 다 빨라가지고. 그, 저 새끼 뭐 디련인가? <laughs> 아자는 안 하네, 그래도.
Battle one.
아자였으면 바로 턱에 주먹 나갔다.
섬에 두 명, 섬에 두 명, 섬에 최강자 두 명.
<laughs>
아, 내가 그냥 레드불 부활 뺐어.
굿. 진화송이 아프다, 진짜.
한명 컷.
여기.
끝이에요.
각 조심하네.
박효신이랑 레드불 다 그, 아니 뭐야, 부활 뺐어.
오케이.
나 그냥 뻥 뛰고 있어. 나 자전거 막고 있어, 섬에서.
존나 세. 나 피가 없어가지고.
나 부활. 아,
아, 죽었다.
Battle over.
뭐야.
아, 별밤이 너무 잘 버텼다. 아, 이게 정팔이 저 청룡검이 카운터인 게 V 쓰면은 그냥 빠져나올 수 있어가지고
Battle two start.
저 잘, 잘 보고 해야겠다.
아, 좀 아쉽다.
그게 나. 나와봐.
와,
오케이. 나 정팔 왼쪽 갈게. 어디야? 여기지.
하나, 하나 부활.
나 진화송이 너무 아프다. 아, 나 죽었다. 갇혔어.
와, 개센데?
와, 개빡세다.
와,
진화송이 좋은데?
아, 진화수 개좋아. 점프한 것도 다 맞아.
Battle over.
진화송 데미지가 막 천이백이래.
탱커에서 사기야 저거. 개세다.
Battle three start.
자빠져 있는 것도 쳐맞아가지고.
누가 진화송?
음, 쉽게 됐다.
존나.
와,
아, 아프긴 하다.
아, 개쎄. 어,
아, 주, 주작해야겠다.
어, 아, 좋았다.
아, 씨.
나스.
Battle over.
존나 세.
와,
못 이기는데?
조졌다.
아, 닥터 끝났는데?
Battle one start.
닥터가 더 사기 아님? 이거? 훨씬 사기 아니야?
맞지.
이 새끼들 상자 까고 왔어, 내가 봤을 때. 이거 하려고. 응? 이게 뭐야?
야, 변신했다.
이 새끼 뭐지? 나 주작?
사성 씨발.
형, 나 마크 좀.
왼쪽 자전거.
어, 이거 딴 거 같은데, 우리가? 하나 컷.
Battle over.
오!
이거 잘 싸웠다, 정석.
나이스.
어, 개빡센데?
Battle two, start.
어.
존나 재밌다. <laughs> 존나 재밌는데? 아, 레드불 달리기 존나 빠르네, 진짜. 등 터졌다. 아, 이거 나 죽었나?
나, 나, 나 삼,
나 정팔. 어디야, 지금? 오케이, 여기다.
짱 나왔다. 뭐야, 악역 컷이다.
오, 잘해. 아니, 걷는데, 씨발, 내 뛰는 것만큼 빨라.
제발. 피 없어.
까비. <laughs> 갇혔어. 아, 까비. 좋았는데. 어, 잘하면 이길 수도?
아.
Battle over.
아,
아, 저 비전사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저
아, 개지린다.
Battle three.
혈마령이 좋은 것 같아. 이거 뭐. 별밤 게이지 다 차긴 했어.
레드불 돌. 파켓까지
네. 박혀 네이처건.
했어.
뭐야, 뭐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하나 컷. 라스트, 라스트.
Battle over.
나이스!
어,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겼어, 이겼어. 일라 이겼잖아.
Good. 사신무 황룡은 뭐야? 처음 보는데?
Battle one, start.
그런 애들이 없어가지고. 아씨, 뒤에서 타격 넣는데 타격이 안 들어가. 야, 정팔할게.
아!
상대 정팔 없, 있어, 지금.
각오하세요.
상대 정팔 있음.
받으라! 각오하세요.
스.
헬! 아! 하나 컷!
피해요.
하나 땄다!
나이스.
Battle over.
와, 재영이, 오. 정팔 지리는데.
내가 원래 악교 자리에 들어가서 한방 공동체랑 게임 많이 했어. 악교는 전닉이 뭐지, 근데? 그만해, 얘들아. 아파.
나 마크 좀.
티몰?
왼쪽에 디몰. 왼쪽에 디몰이랑 정팔 다 있어. 아, 진짜 변신이 안 돼. 너무 늦어.
오케이. 선네이처 오른쪽 삼이다.
둘, 두 명, 두 명, 두 명 컷이야.
컷. 형 부활이다. 레드불 부활.
오른쪽인 것 같아.
다리에 디몰, 다리에 디몰.
오른쪽 레드불.
나 부활 남아서 나, 내가 먼저 들이대볼게. 오케이, 하나 컷.
Battle over.
나이스! 하.
부활도 있어서 그냥 쏜 거.
아, nice, nice, nice.
Battle three start.
아, 이거 일부러 부활이 좋네.
그,
오른쪽에서 태어나니까 바로.
진짜 황룡 조, 엄청 좋은데?
부활이지.
야, 야, 이 새끼. 그만 때려.
어, 아파, 아파. 나 피 왜 이래.
조석.
뛰어.
버리고 튀어, 버리고 튀어.
기다려봐.
나 변신이긴 해. 기다려봐.
나 정팔?
아, 죽었어.
와, 씨, 이게? 나이스. 상대 다 왼쪽일 거야, 아마.
레드불 피 없어. 나이스.
정팔 좀 이쁘게 들어가긴 해.
각오하세요. 끝이에요.
가.
나 부활. 여기서.
Battle over.
와, 삼 대 영. 참나 다 땄다. 어, 형, 잘 했다.
야무지게.
오케이.
Battle one start.
나 왼쪽.
머리.
그, 뭐, 어디 부활을 하는 거에 뭐 다른 게 있어? 어, 난 타자.
피싸움 나쁘지 않아? 피싸움 나쁘지 않아?
아, 그래? 오케이. 지난번 변신했어.
나 오른, 나 오른선, 나 오른선, 나 오른선.
확인, 확인.
오케이. 어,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거.
아, 나 컸어.
아, 나 컷이다. 개피거든, 나?
아, 뭐야. 아, 나 뒤졌다.
각오하세요. 각오하세요. Battle over.
와.
와.
죽지 않겠어.
어, 나 변신 못, 못해. 갑자기 타격을 <laughs> 진짜 나한테, 유턴해서 나한테 때리더라고.
Battle two start.
와, 나 부활 빠졌다.
이렇게.
어,
와, 나 피 녹는, 피 녹는, 피 녹는 중, 피 녹는 중.
이거 인석이 형 지켜야 돼.
나도.
와, 나 쓰러졌어.
와, 나 피 없어.
아!
Battle over. 죽지 않겠어.
와.
자전공이 두 개라 좀 빡세.
Battle three start.
하나, 아, 두 번이다.
아, 나 피 없어.
왼쪽에 주작도랑, 주작도랑 그거 화살. 화살 이름 뭐지?
와, 나 쓰러졌다.
자전공.
와, 숫자 정도 너무 빡세.
그니까.
각오하세요.
나 이거 하고 막판.
야! 각오하세요. Battle over.
잘한다.
종석 너 어디 가는데?
운동하러.
어?
열심히 어, 우리 종석이 갈 때 우리도 무장전 그만하자.
Battle one.
아, 나 존나 너무 힘들어 지금. 아, 미계보다 더 힘들어, 씨.
아, 인정.
아,
아니, 긴, 긴장감이, 씨발.
아 진짜 긴장감이 오죠.
하나 실수하면 진짜 뒤져. 오케이.
오케이.
빨라, 레드.
아, 너무 빠른데? 레드불 다 없다, 파키까지.
아프네.
겁나 아파. 와.
나한테 왔어. 나이스, 나이스. 형 나한테 왔어.
어딨어?
아, 맞아 죽었어. 왼쪽 하나? 왼쪽 둘이다, 왼쪽.
아, 뭐야, 아! 아! 종석.
Battle over.
나이스!
오.
막판 이기자, 막판 이기자, 막판 이기자, 막판 이기자.
가성구급이네.
아.
막판 이기자. 오케이, 한 판 땄다. 한 판만 더 따면 돼.
Battle two. Start.
나, 나 오른쪽, 인석이 형 오른쪽이야? 나이스. 거기 둘 조심.
나이스.
오, 종석!
나이스.
누구야? 누가 부활 빼? 레드불?
레드불, 레드, 레드불, 레드불.
아, 나 이거 빡치네, 진짜. 특히. 달리기가 너무 빨라. 어, 레드불 파케이크?
내가 빡세. 개사기야, 너무.
다 부활, 다 부활, 다 부활, 다 빠졌어.
와, 이걸 이렇게 주네.
아, 나, 아, 이거, 아, 이걸 지나? 와.
어, 좋은데?
나 하나 다 땄어. 아, 아니네.
효신이 부활 빠짐. 효신이 컷.
오른쪽, 다 오른쪽에 있어. 다 오른쪽.
야, 끌고 있을게.
이 새끼 노부활이야.
아! 나 부활이야, 부활이야.
각오하세요.
맞 라스트 라스트.
아, 씨, 개 아프네.
Battle over.
나이스. 노예였어.
더 이상 움직이질 않아.
난 최강이다.
아, 활 좋다?
<laughs> 어, 이거 개 좋다 이거.
와, 삼 킬 박았네.
Battle three start.
아, 나 주작도 두 번 맞아가지고 피가 녹았어.
구석에서 튀어야 돼. 우리가 벤치 좀 빠르게.
아, 나 부활이다.
아, 나 헐.
나 정팔.
아, 나 자, 아, 나
어, 설마. 나도 부활이긴 한데.
부활했네요.
와.
Battle over.
아, 재밌었다.
아, 이거 다행이다.
네, 더 이상 못하겠어. 손에, 나 손에.